자, 여러분들 지금 도지코인 영상 준비를 해왔는데요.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정말 엄청난 금액들, 즉 매도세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도지코인 투자자분들 이렇게 울고 계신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도지코인 더 이상 돈을 잃지 않아도 된다, 이 도지가 가지고 있는 이 호재 일정을 활용한다면 반드시 여러분들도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벤트 소식 하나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저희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여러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오백만 원 정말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누구나 남녀노소 상관없이 지급해 드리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사실 이거 받아가신 분들 다 잃으셨습니다. 이걸로 투자를 너무 막 급등하는 코인에 올라타고 하다 보니까 다 잃어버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좀 공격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만, 좀 열심히 해보시고 노력하실 분들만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일생일대 딱 한 번밖에 받지 못하는 이 지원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받으셔가지고 저와 함께 노력하실 분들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예, 화면 상단에 보이시죠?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제 개인 번호로 오메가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투자지원금 바로 쏴드리면서 여러분들 메이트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안 받아가신 분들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일봉 차트로 돌아왔습니다. 아, 연일 이어지고 있는 하락세, 일주일 동안 상승이 단 한 번도 나오지 않고 미친 듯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럴수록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 밈코인이라는 코인의 특성상 무제한 발행입니다. 도지코인 계속해서 발행이 되고요. 가격은 사실 장기적으로 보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와중에도 수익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와중에도 수익 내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 바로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정보가 어떤 게 있냐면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 지금 굉장히 빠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lockup 해제라는 거 들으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아니 이거 lockup이 되면은 가격이 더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맞습니다. 가격은 떨어지게 돼 있고요. 하지만 이 떨어지기 전에 반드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 구간이 있어서 여기서 돈을 벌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한번 설명 자세하게 드려볼게요. 보통 이 lockup 해제가 일어나게 된다면 이 lockup 되어 있던, 즉 묶여있던 물량들이 한 번에 풀리게 되면서 십 퍼센트 이상 급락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세력 입장에서는 이제 수천억 원을 투자를 하기 때문에 십 퍼센트만 하락하더라도 수백억 단위로 손실이 생긴다. 그래가 세력들은 lockup 해제가 일어나기 전에 의도적으로 가격을 미친 듯이 펌핑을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본인들의 물량을 정리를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세력들이 lockup 해제를 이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자, 그래서 결국 도지코인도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lockup 해제를 핑계로 가격을 펌핑시킨다라는 거죠. 그리고 본인들이 정한 이 목표 가격, 이 매도 가격에서 물량을 텁니다. 그럼 그 많은 물량을 바로 이 개미 투자자들이 전부 다 받아먹는다라는 거죠. 아니 근데 개미가 바보도 아니고 이 고점에서 왜 받아먹을까요? 바로 정보가 없어서 그래요.
어떤 정보가 없냐면 본인들이 매수를 한 그 구간이 고점이 될 줄도 모르고 가격이 계속 올라갈 줄 알지만 사실상 세력들이 나갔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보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고점에서 가장 윗구간에서 사고 나서 손실 보면서 파는 이유가 바로 이 정보가 없어서 그렇죠. 그렇다면 이 정보가 어떤 거냐? 자, 여기 보시면 작성을 해왔죠. 락업 해제 일정과 세력들의 목표 가격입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은 이 두 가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 정보, 세력과 동일한 정보고요. 동일한 위치에서 싸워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수익을 벌 만큼 벌어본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좀 꼬셔내는 방법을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채널이 있잖아요. 이게 유명해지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린 내용으로 수익을 얻는다면 유튜브 구독도 눌러주시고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시청을 해주시잖아요. 저한테는 이게 훨씬 더 큰 힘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바로 이 도지코인 대응 피피티 자료집을 여러분들 준비를 해왔고요. 이 자료집에 여러분들 제가 설명드린 모든 정보들이 다 있습니다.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 있고요. 세력들의 매수 가격, 목표 가격 전부 다 있습니다. 즉 그들이 얼마쯤의 목표 매도가를 잡았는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계시면은 이 자료집 없는 사람이랑 비교해 봤을 때 진짜 어마어마한 정보들을 가지고 있는 거다 라고 느끼실 겁니다. 이것만으로도 수익 내는 방법 다들 아실 텐데 혹시라도 이거 저한테 무료로 받아보시고 공부하다가 어, 그래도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건 따로 연락 주시면 설명 자세하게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이거 어떻게 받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그래가지고 방금 보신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 화면에 있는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호로 오메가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방금 본 자료집을 답장으로 전달해 드릴 거예요. 문자 답장으로 전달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공일공 사팔이 이일삼구 번호로 문자를 주셔야 되고 문자 주실 때 오메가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자료집을 전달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 지금 아직도 안 받아가신 분들 한해가지고 지금 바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될 거고요. 아까 말씀드리려던 투자 지원금 오백만 원 이벤트입니다. 여러분 이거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이 되고 있고요. 일단 여러분 이 화면 상단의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셔서 이 투자 지원금 오백만 원 먼저 받으세요. 받으신 다음에 이거 어떤 식으로 쓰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여러분들 기존에 하던 투자 방식으로 하면은 잃을 확률도 있으니까 조금 더 전략적으로 해보자 라는 거예요. 바로 이 억대 시드머니 프로젝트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백만 원 드리면은 백만 원으로 다섯 개 종목을 나눠서 들어가세요. 그럼 총 다섯 가지 종목 들어가겠죠. 그 중에서 오만 퍼센트 이상까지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이 알트코인 불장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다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씩은 오르죠. 바닥권에서 이백, 삼백 퍼센트씩 오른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것만 먹고 빠질 겁니까? 오 년에 한 번씩 오는 기회인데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오만 퍼센트, 만 퍼센트씩 올라가가지고 우리가 백만 원만 진입을 하더라도 일억에서 오억까지도 벌 수 있는 이 억대 마지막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오 년에 한 번 있는 불장이에요. 지금 이제 막 시작을 했고요. 여러분들 아직도 안 늦으셨습니다. 근데 다음 주 되면 늦을 수 있어요. 자, 이제 절대 늦지 말고 이 마지막 기회 살리셔야 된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백만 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은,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오억도 벌 수 있고 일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지원금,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백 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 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오백만 원 투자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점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